자꾸만 켜보고 싶은 우리 동네 아지트 이들을.
안녕하세요. 저희는 SOS 동아리의 고예슬입니다.
김혜린, 와, 저희는 지금 저희 동아리 명함이랑 현수막 제작이 필요한 글을 쓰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럼 저희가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 보러 가시죠. 슝슝슝슝. 저희가 오늘 왜 모였죠?
저희 오늘 예산 계획서 작성도 하고 시제품 제작을 위한 계획도 수립하려고 학교에 왔습니다.
와, 짠! 이렇게 3D 프린터기가 있는데요. 저희가 이 3D 프린터기를 이용해서 시제품을 한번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희가 시제품을 만드는 과정을 보러 가실까요?
하나,
둘, 셋, 뿅!
이상하지 않았냐?
제가 찍겠습니다. 저기 저희 팀원 디자이너 소영이가 있고요. 여기 저희 리더님 김소연 씨가 있고, 그리고 여기 <laughs> 마케터 노희영 씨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획자 한혜진입니다. 공부팀이에요.
자꾸만 켜보고 싶은 우리 동네 아지트 이들을 소개합니다.
중요한 거는 진짜 사람들이 이걸로 안심이 돼야 된다는 거. 우리 지역 기반 통화라서 지역 동네 친구라는 컨셉으로 다가가면은
랜덤이라서 부담스러운 건가?
아, 그러면 좀 더 아는 사람 위주로.
아, 친구들한테 발표 피드백을 좀 받았거든요. 최종본을 이제 한번 연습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결되어 커뮤니티를 구축해 안심하며 귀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지역 기반 소셜 플랫폼 위드를 소개합니다.
문어발식 콘센트가 저희 학교에 항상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 생활을 하다가 문어발식 콘센트를 보고 아, 저거 계속 놔뒀다가 과부하가 되지 않을까. 전체적인 외관 모델링을 끝낸 후에 도색을 배우러 가서 이제 red putty와 그 다음에 surfacer를 추가한 도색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3D 모델링과 도색을 완료한 멀티 콘센트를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멀티탭을 제작하여서 이제 세상에 도움을 주고 싶은, 그리고 기술을 배워서 소외계층을 돕고 싶은 저희는 에코로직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생활 속 콘센트 사고로 발생한.
화이팅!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